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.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.
안녕하십니까, 조합원 동지 여러분. 위원장 강재남입니다. 다가오는 5월 20일 제35년차 정기대의원대회가 있습니다. 코로나19로 걱정과 염려가 많으시죠? 대의원대회는 참석자 전원의 체온 측정이 진행되며 발열 이상이 없는 걸 확인하고 교육장에 입실하게 될 것입니다. 항간에 여러 걱정을 하고 염려의 소리를 해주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들을 모시고자 더 큰 강의장과 더 강화된 방역수칙으로 우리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방역체계를 구축했습니다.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대의원대회에 참여해 주시고 또 참여하지 못하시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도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다리겠습니다.
시간은 계속 흘러만.